안녕하세요. 주엽이의 앱테크 주엽입니다. 바쁜 사장님 일 점 오 배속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예, 이번 시간에는 내 맘대로 스테픈 이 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 영상에서는 activation code에서 막혀가지고 거기까지 영상을 만들었는데요. 그 이후로 한번 만들어서 솔라나 지갑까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스테픈 시작해 볼게요. 자, 이메일 인증부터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메일 인증했고요. 뭐 솔라나 지갑을 만들어라 뭐 이런 거 있는데 한번 쭉쭉 읽어볼게요. 자, 다시 스타트. 예, 제가 activation code를 카페에서 보고 등록을 했는데 이게 등록이 된 것 같아요. 일단은 activation code를 넘어갔고 요거 솔라나 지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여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리고 마지, 그 영상 끝에 activation code 얻는 방법 간단하게 카페 하나 알려드릴 테니까 거기로 들어가서 얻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New wallet 여기 터치해 볼게요. 예, 비밀번호를 여섯 자리 눌러주시면 됩니다. 자, 한 번 더. 예, 이렇게 만들었고요. 바로 이렇게 넘어오는 게 아니고 바로 뭐 카이카스나 메타마스크 뭐 그런 트러스트 월렛 이런 지갑을 만들어 보신 분들 아실 건데요. 시드 문구가 나옵니다. 말 그대로 시드 문구는 비밀번호랑 똑같은 거예요. 지갑의 비밀번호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, 요거는 일단은 사람들이 편의상 캡처를 하는데 캡처보다는 일단은 수기로 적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러면 해킹 염려도 없고 또 가장 좋으니까 수기로 적어서 적어 놓으시고요. 그 다음에 열두 시드 문구를 이제 조합을 하라고 해요. 조합을 해서 컨펌하고 이렇게 넘어오시면 이렇게 솔라나 지갑이 완성이 되고, 요게 이제 주소가 됩니다. 주소가 되니까 뭐 비트에 지금 솔라나 코인, 솔코인이 있으니까 여기에 보내셔도 되고, 뭐 기타 해외 거래소로 해서 보내셔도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. 솔 코인이 있어가, 있어야지 일단 신발을 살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뭐 activation code 넣고 그다음에 솔라나 지갑까지 만드는 것까지 해봤습니다. 다음 영상으로는 차근차근 한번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단 activation code 얻는 방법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뭐 다들 아실 건데 텔레그램이나 카페입니다. 개인적으로 개인이 이렇게 알려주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카페 한번 제가 설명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예, 카페는 유튜브로도 유명하신 띠벌스란 카페고요. 요거 일단은 가입하시고 글 작성하시고 댓글 이렇게 뜨면은 회원 승급이 가능하니까 승급해가지고 글 읽으시면 됩니다. 전체 공지 한번 볼게요. 아니, 전체 공지가 아니고 여기 상단 위에 요거 들어가 볼게요. 들어가면 중간 정도의 AC코드 요청 나눔 있습니다.
여기 공지 요상 보고 잘 읽어보시고 코드 얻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오늘 내 맘대로 스테픈 이 탄 한번 만들어 봤고요. 솔라나 지갑까지 만들어 봤습니다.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